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유월 십일일 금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캐스텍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백억 원 규모의 십이 발행 결정 모멘텀이 지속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쌍방울 같은 경우에는 스타항공 인수 시너지 기대감이 지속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홍남기가 부총리가 세계 오 대 신약개발 강국 도약 언급 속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서울리거 같은 경우에는 국내 공모 비더블유 행사 추가 상장 공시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만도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사업부문 등 물적 분할 결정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삼 거래일 단일가 매매 단기 과열 종목 지정 예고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유월 십일일 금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팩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최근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스팩주가 시장에서 부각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스팩 관련주인 유안타 제오 호 스팩이나 하나머스트 칠 호 스팩, 한국 구 호 스팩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희토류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언론에 따르면 미국과 중국의 상무장관이 바이든 정부 출범 이후 첫 전화통화를 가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레이먼도 미국 상무장관과 왕원타오 중국 상무부장은 상호 관심사에 대해 솔직하게 의견을 나눴으며, 양측은 무역, 투자 실무 협력을 건전하게 발전시켜 갈등을 적절히 처리하자는 데 의견을 같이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희토류 관련주인 쎄노텍이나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티플렉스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서는 전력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시간의 거래에서 전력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력 관련주인 보성파워텍이나 일진전기, 광명전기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유월 십일일 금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